하이에나의 웃음, 그 숨겨진 진실. 아프리카의 광활한 초원. 이곳에는 웃는 동물로 잘 알려진 생명체가 있습니다. 그 이름은 하이에나. 그러나 이들이 내는 소리는 결코 웃음이라 부를 수 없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 하이에나의 독특한 웃음소리. 이 소리는 단순한 웃음이 아닌 사회적 신호입니다. 주로 서열이 낮거나 위협을 받았을 때 하이에나는 이 웃음소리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합니다. 이 소리는 두려움, 불안, 그리고 복종의 표현이기도 하죠. 특히 먹이를 두고 다툼이 벌어질 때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. 강한 개체 앞에서 약한 개체는 소리를 냅니다. 나는 위협이 되지 않아 싸울 생각도 없어. 그 소리로 갈등을 피하려는 겁니다. 흥미롭게도 과학자들은 이 웃음소리를 통해 개체의 나이, 성별, 심지어 사회적 서열까지 파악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. 즉, 하이에나의 웃음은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선 복잡한 언어입니다. 하이에나 그 웃음 뒤에는 치열한 생존과 질서가 숨겨져 있습니다. 웃음소리 하나에도 이들은 끊임없이 말하고 듣고 살아갑니다. 다음에 하이에나의 웃음소리를 들으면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.